규격과 품질이 너무 다양하여 불편한 스마트팜. 이제 스마트팜 ICT 기자재 국가표준 확산 지원 사업으로 표준 규격을 준수한 스마트팜을 만들어 보세요. 스마트팜 표준화의 전과정을 지원하는 이번 사업은 모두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지속 가능한 스마트팜 표준화 추진을 위해 이번 사업의 전체 컨트롤 타워 역할인 표준화 지원센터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농산업체의 의견을 반영한 단체 표준 개발과 스마트팜 ICT 융합 표준화 포럼 운영 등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참여 기업 제품의 국가 표준 적용을 위한 설계 및 컨설팅 지원을 약 50개 기업에게, 국가 표준 제품의 설계와 개선 비용 지원을 약 75개 기업에게 지원합니다. 또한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 검정 바우처를 제공하여 스마트팜 ICT 기자재의 품질 향상을 지원합니다. 스마트팜 국가 표준의 확산으로 농산업체들의 성장을 지원해줄 스마트팜 ICT 기자재 국가표준 확산 지원 사업. 지원 사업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스마트팜 표준화 지원 사업은 농림축산식품부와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이 함께합니다.